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지능, 역량, 그리고 삶의 의미 뭐 이런 걸 주제로 얘기합니다. 물론 어, 잘 사는 나라를 향한 우리의 열망이 지능과 역량과 삶의 의미 이런 관점에서 어떻게 우리 앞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어떻게 했으면 좋은지 그런 얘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제가 요즘 상당히 에, 사람들은 저보고 그럽디다. 다른 채널에 가서 방송을 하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요즘 잘 나간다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아 그래서 이제 이 얘기를 페이스북에다 썼습니다. 어떤 얘기냐? 이런 얘기죠. 자, 페이스북에다 쓴 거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새로운 세상을 향하여. 이번 대통령 선거는 민족의 축제가 되어야 합니다. 마음을 줄일, 졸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대승은 우리 민족의 힘을 드러나게 할 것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대승해야죠. 팔십칠 년 체제의 민주화 헌법을 만들고 팔십팔 년 하계 올림픽을 가장 쾌적한 시기인 구월 십칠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개최했죠. 당시 메달 수만 따지면 세계 삼 위의 한국이 되었습니다. 나는 세상 사람들 모두 손에 손을 잡고, 그 코리아나가 부른 손에 손을 잡고 그, 그 노래 영상이 나왔길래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 <laughs> 영상이 쫙 이렇게 이게 키면 이제 유튜브 들어가서 뭐가 있나 이렇게 보기도 하고 뉴스도 검색하고 그러는데, 어, 그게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오랜만에 눌렀죠. 그랬더니 그 노래가 아주 새롭게 들렸습니다. 우리 모두 손에 손을 잡은 이 아름다운 세상을 경험한 직후 나는 올림픽 시월 이일 날 폐막식을 다 보고 그 다음 날 시월 삼일 날 독일 유학을 떠났습니다. 몇 달 후 다섯 살짜리 딸과 세 살짜리 아들을 그리고 아내가 독일에 도착해서 독일 생활을 함께 시작했습니다. 적어도 나에게 독일은 새로운 세상이었습니다. 물론 그 전에 서독 연방은행에 연수를 다녀왔기 때문에 그렇게 생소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이들과 아내는 무척 생소했을 겁니다. 독일 사회는 우리 사회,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방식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매우 생소했을 겁니다. 아내는 아이들 키우느라, 이 생소한 환경에서 아이들 키우느라 정신이 없었을 거고, 나는 독일 대학의 학문적 전통을 익히느라 정신없이 바쁜 상태였습니다.
새로운 세상에 대한 꿈은 이제 공부를 마치고 천구백구십삼 년 십일월 귀국한 후에도 계속되었습니다. 인사조직론의 황무지를 새롭게 개척하려고 시도했으나 능력 부족으로 실패했습니다. 환갑이 되기 전에 한 이십여 년 그러니까 아, 고군분투했던 거죠. 환갑이 되기 전에 이천십사 년 봄에 은퇴했습니다. 몸도 안 좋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은퇴를 했죠. 꿈을 이루지 못한 것이죠. 새로운 세상에 대한 소망을 접고 여생을 즐기면서 몇 권의 책을 남기는 것으로 삶의 의미를 부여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던 중 윤석열과 김건희라는 인간 군상을 보면서 이건 아니다 생각했고 뭔가를 해야만 했지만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마침 그때 제자들이 유튜브를 하라고 강권하여 이 년 반 전에 유튜브 채널에서 인사조직론 강의를 시작한 후 여기까지 왔습니다. 요새 며칠 다른 채널의 초대로 대담하곤 했었죠. 많은 분들이 호응이 있어서 인사조직론이 널리 퍼지고 있지만 몸에는 피로가 쌓입니다. 세월의 흐름 앞에 나이는 어쩔 수 없나 봅니다. 나는 이제 다시 꿈을 꿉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유월 삼일 대선을 맞았습니다. 내가 꿈꾸던 새로운 세상은 이제 이재명 그리고 그와 함께하는 유능한 인재들을 통해 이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인사조직론을 <laughs> 아는 사람이 아직도 없다는 게 너무 안타깝죠. 정치인 중에 제대로 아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안타깝죠. 그래도 잘 사는 나라를 향한 열망이 우리에게 남아있죠. 이재명이라는 희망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 사는 나라를 향한 열망은 바로 이재명이 가지고 있는 비전이죠. 경제 성장을 통한 먹사니즘을 해결하고 잘사니즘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하고 보호받는 그런 국가를 만들어야 한다는 목표, 비전. 그것을 실현, 실현하는 방법론은 실용주의와 빠르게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대외 안보와 국방, 외교는 국익을 우선으로 한다는 원칙을 정한 것이죠. 이걸 보면 우리가 이대로 한다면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죠. 그것이 바로 K 이니셔티브죠.
이제 이니셔티브를 어떤 의미로 썼는지 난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인사조직론에서 말하는 이니셔티브라는 것은 각자 자기 자신을 알고 자기가 가지고 태어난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도록 하는 것이 이니셔티브예요. 누구나 가진 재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자기 주도적으로. 그것이 이니셔티브입니다. 그래서 희망이 있는 거죠. 모든 방면에서 K 이니셔티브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래서 내가 희망을 걸어보는 겁니다. 좀 인사조직론을 대충 알아도 상관없습니다. 대충 알아도 됩니다. 사람을 볼 줄 알고 조직에 어떤 것이 문제가 있는데 그 조직을 어떻게 세팅해야 다시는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을지를 아는 정도면 됩니다. 우리처럼 전문가로 컨설팅을 하거나 자문하거나 뭐 그런 일을 하지 않는다면 굳이 어렵게 그거 공부하려고 시간 낼 필요는 없습니다. 대충 누가 유능하다. 그래서 조직의 어떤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된다는 정도만 알 수 있으면, 그런 정도의 지능이 있으면, 그런 정도의 역량이 있으면, 그런 정도의 우리 사회에 대한 의미 부여를 할 수 있으면 됩니다. 거기까지 충분합니다. 전문가가 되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대학원에서 엠비에이 과정에 오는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게 이거예요. 그냥 그렇게 알면 된다. 그리고 거기서 더 나가고 싶은 사람은 더 공부하면 되는 거죠. 근데 더 공부하지 않아도 될 정도의 수준만 가지고 있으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왜 이재명인가? 복지는 누가 국가가 시혜를 베푸는 거예요. 그런데 복지는 그렇게 시혜를 베푸는 게 아니라 권리라니까. 내가 그것을 반드시 쟁취해야 할 권리란 말이죠. 우리 헌법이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삼십사 조 일 항에 모든 국민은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진다. 이것은 국가가 그 개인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하는 의무를 갖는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모든 국민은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진다 그랬으면 이렇게 해줘야 할 의무는 누구한테 있냐면 국가에게 있다는 거예요. 왜 사지 멀쩡한 사람에게 돈을 그냥 꽁돈을 주느냐, 이런 소리를 하는 사람은 조선시대 사람이에요. 이십일 세기에 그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근본적으로 민주주의가 뭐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에요. 민주공화국에 살, 살, 어, 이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세금을 내잖아요. 우리가 정해진 사회 질서 속에서 살아가잖아요.
범죄를 저지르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공동체에서 지켜야 할 모든 의무를 우리가 다 한단 말이에요. 세금 내죠. 또 다 국방의 의무를 정해진 바대로 다 합니다. 시민으로서의 의무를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무를 다 하기 때문에 권리가 생긴다는 말이 아니에요. 의무를 다 하지 않아도 권리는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뭐 의무, 의무를 다 한 사람만 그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진다고 하지 않았어요. 헌법은. 한 조문 한 조문이 일 조는 아주 힘센 거고 저기 뭐 백삼십 조는 힘이 덜한 게 아니에요. 각 조문은 독립된 하나의 그 사상이란 말이에요. 국가는 국민의 권리를 보호해주고 그것을 실현할 수 있도록 해야 줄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지는 중세 때만 해도 이 단어 자체가 군주가 신하들에게 베푸는 은혜였어요. 은전이었다고요. 그런데 이제는 그것이 권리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국가는 당연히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보장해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이 얘기를 했는데 내가 인생을 살면서 지금까지 뭐 많은 사람 만났다고 했지만 실제로 이렇게 유튜브처럼 뭐 만 조회수 나오고 이렇게 엄청난 여러 어떤 때는 뭐 그 저 스픽스하고 유용화 생활 정치 나가서 하면 내 개인 이 채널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보잖아요. 그때도 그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전혀 다른 얘기죠. 지금까지 했던. 완전히 패러다임이 바뀐 거예요. 이게 헌법에서 그렇게 정했다고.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진다고 했어요. 삼십사 조니까 아, 일 조보다는 힘이 약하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다 똑같은 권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법률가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 빨리 헌법 소원을 해라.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진다고 했으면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국가가 보장해 줘야 되는 거죠. 국가는 그럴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안 하고 있잖아 지금. 시혜적 복지가 아니에요. 사회적 기본권이란 말입니다. 지금 노인 빈곤율이 세계 최고예요. 청년 실업률도 세계 최고일 겁니다. 아마. 뭐 남유럽 국가들은 어쩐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에, 사회적 기본권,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 태어난 아이부터 죽을 때까지, 무덤에서 요, 요람에서 무덤까지 그것을 다 해줘야 되는 게 국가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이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는 권리가 향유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거를 내가 이재명을 통해서 발견하게 된 거예요. 이재명은 할 수 있겠다. 그래서 압도적인 지지로 이재명을 당선시켜서 이런 나라를 만들도록 해야 됩니다.
그것은 이재명 혼자 못하고 수많은 정치인들이 들러붙어서 함께 힘을 써야만 됩니다. 오천 년의 역사를 떡갱이 떡갱이 앉은 이 잘못된 관행을 근본적으로 뒤집어 엎어야 됩니다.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뀌어야 돼요. 문장만 이렇게 멋들어지게 모든 국민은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진다라고 써놓으면 뭐합니까 이게. 그래서 나는 인사조